안녕하세요. 행운파파입니다. 오늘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는 한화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재계에선 이런 말이 돌았습니다. 한화는 화약 냄새 나는 낡은 거인이다. 이제 성장은 끝났다. 중국의 물량 공세에 밀려 주력인 화학 사업은 휘청였고 태양광은 끝없는 치킨 게임의 늪에 빠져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사면 초가였죠. 그런데 지금 이 낡은 거인이 대한민국 기업 역사상 가장 소름 끼치는 반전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모두가 미쳤다고 말하며 손사래를 치던 적자투성이 조선소를 집어삼키더니 이제는 우리 해군을 넘어 세계 최강 미 해군의 함정까지 수리하는 전략적 파트너가 됐습니다. 심지어 오늘 이 드라마의 쐐기를 박는 2조 원대 초대형 잭팟 소식까지 터져 나왔습니다. 도대체 한화는 어떻게 모두가 버린 쓰레기 속에서 황금을 찾아낸 걸까요? 김승연 회장의 승부사 기질이 바다 위에서 꿈꾸는 진짜 야욕은 무엇일까요? 오늘 비하인드 스토리 지금 바로 살펴볼까요? 한화의 화려한 부활을 이해하려면 먼저 그들이 겪었던 처절한 몰락의 전조부터 짚어봐야 합니다. 수십 년간 한화그룹의 든든한 캐시 카우, 현금 창고는 석유화학이었습니다. 공장만 돌리면 돈이 쏟아져 들어오던 시절이었죠. 하지만 2010년 중반 거대한 재앙이 닥칩니다. 바로 중국의 습격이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자국 기업들의 천문학적인 보조금을 퍼부으며 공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화학 제품들을 말 그대로 배설하듯 쏟아냈죠. 가격을 후려치는데 장사가 있습니까? 한화의 주력 제품들은 순식간에 수익성이 바닥을 쳤습니다. 단순한 불황이 아니라 한화라는 거함의 밑바닥에 커다란 구멍이 뚫린 것이나 다름없었죠. 설상가상으로 그룹의 미래라 믿었던 태양광마저 중국의 저가 공세에 밀려 혹독한 겨울을 맞이하게 됩니다. 당시 시장의 평가는 냉혹했습니다. 한화는 이제 굴뚝 산업의 한계에 갇혔다. 저 덩치 큰 거구는 변화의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고 무너질 것이다. 하지만 모두가 한화의 침몰을 예견하던 그 순간 한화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가장 위험한 도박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한화가 무려 수조 원대의 적자와 천문학적인 부채를 안고 있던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당시 시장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응원보다는 우려가 훨씬 컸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붓기다. 승자의 저주에 빠져 그룹 전체가 위험해질 거다. 독설에 가까운 평가들이 쏟아졌죠. 실제로 대우조선해양은 수년간 국가의 짐이나 다름없었던 시장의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김승연 회장의 승부사 기질을 다시 한번 주목해야 합니다. 그는 남들이 썩은 사과라고 버릴 때 그 사과 씨앗 속에 들어있는 거대한 숲을 보고 있었습니다. 한화가 왜 이런 무모한 도박을 했을까요?
단순히 배 만드는 회사가 탐나서였을까요? 아닙니다. 여기에는 전 세계 어디에도 유례가 없는 육해공 통합 방산 시스템이라는 거대한 시나리오가 숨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한화는 이미 지상에서는 K9 자주포로 전 세계를 휩쓸고 있었습니다. 하늘에서는 제트 엔진을 만들고 최첨단 레이더 기술까지 손에 쥐고 있었죠. 그런데 딱 하나, 바다라는 영토가 비어 있었습니다. 대우조선해양, 즉 지금의 한화오션은 바로 그 마지막 퍼즐 조각이었습니다. 이제 한화는 단순히 배 한 척을 만들어 파는 조선소가 아닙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만든 미사일을 싣고 한화 시스템의 최첨단 레이더를 장착한 뒤 한화오션이 만든 거대한 군함에 태워 통째로 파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한화가 꿈꾸는 토탈 방산 솔루션입니다. 경쟁사들이 배 껍데기만 만들 때 한화는 그 안에 들어가는 심장과 두뇌, 팔다리까지 모두 자기들 기술로 채워 넣습니다. 배를 파는 게 아니라 바다 위를 떠다니는 최첨단 요새 시스템 자체를 판다는 이 전략. 이것이 바로 한화가 적자투성이 기업을 인수한 진짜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 전략이 완벽하게 적중했음을 알리는 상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바로 미 해군 함정의 유지보수 정비 MRO 사업입니다. 여러분, 세계 최강 미 해군의 군함이 수리받기 위해 한국의 한화오션 부두에 배를 댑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롭고 자존심 센 미 국방부가 한화의 기술력과 보안을 100% 신뢰했다는 뜻입니다. 한화오션은 이제 전 세계 바다를 누비는 미 해군의 핵심 전략적 파트너로 올라섰습니다. 오늘 터진 2조 원대 해상풍력 계약이 한화의 미래 에너지 근육을 보여줬다면 미 해군과의 파트너십은 한화의 방산 기술력이 이미 세계 정점에 서 있다는 것을 증명한 셈입니다. 결국 한화는 적자 기업을 산 게 아니라 그룹의 향후 100년을 책임질 거대한 플랫폼을 통째로 사들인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승승장구하는 방산과 달리 한화의 또 다른 심장인 태양광은 지금 어떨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태양광 시장은 그야말로 살을 에어내는 혹독한 겨울을 지나고 있습니다. 한때 한화의 부활을 상징했던 태양광 모듈 사업은 현재 중국 기업들의 무지막지한 과잉 공급과 가격 후려치기 때문에 큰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 같은 주력 계열사들이 수익성 방어에 비상이 걸릴 정도로 상황이 녹록지 않죠. 재계 일각에선 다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태양광마저 무너지면 한화의 에너지 전설도 끝나는 것 아니냐. 하지만 한화의 진짜 저력은 바로 이런 위기 속에서 증명됩니다. 태양광이라는 엔진이 잠시 주춤할 때 그들은 주저앉아 울고 있는 대신 바다라는 새로운 영토에서 아무도 예상치 못한 비밀병기를 꺼내 들었습니다. 바로 오늘 대한민국 에너지 업계를 뒤흔든 경이로운 뉴스가 터져 나왔습니다. 한화오션이 전라남도 신안우이 해상풍력 사업에서 현대건설과 공동으로 무려 2조 6천억 원 규모의 초대형 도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그중 한화오션 몫만 약 2조 원에 달합니다. 2조 원입니다, 여러분. 감이 오십니까?
그런데 이 계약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벌었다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설계부터 조달, 시공까지 전 과정을 책임지는 EPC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남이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주방장부터 지배인까지 한화가 다 해먹는 토탈 패키지라는 겁니다. 과거 한화건설 부문이 가졌던 시공 노하우와 한화오션의 해양 기술력이 만나 터뜨린 첫 번째 대형 홈런입니다. 이제 한화오션은 단순히 배만 만드는 조선소를 넘어 바다 위에 거대한 요새를 건설하는 해양 에너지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태양광이 중국의 공세로 고전할 때 한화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바다라는 영토에서 해상 풍력이라는 강력한 카드를 던져 국면을 전환해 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화가 가진 무서운 맷집입니다. 혹독한 겨울 바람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한쪽이 막히면 다른 쪽을 뚫어내고야만 하는 불굴의 생존 본능이죠. 적자투성이 조선소를 사들여 방산의 심장으로 만들고 이제는 그곳을 미래 에너지의 전초기지로 탈바꿈시키고 있는 한화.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제국은 이제 바다를 넘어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한화의 야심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땅과 바다를 손에 넣은 그들은 이제 고개를 들어 저 먼 우주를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한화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 누구도 가보지 못한 길, 바로 한국판 스페이스X라는 거대한 꿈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방산 사업을 통해 다져온 정밀 기계 가공 기술과 독보적인 제트 엔진 기술력, 이 독한 기술들이 이제는 대한민국 우주 시대를 열어갈 핵심 엔진이 되어 타오르고 있습니다. 발사체 엔진부터 인공위성 제작, 그리고 우주 탐사 장비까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중심으로 그룹의 전 역량을 우주로 쏟아붓고 있는 것이죠. 지상에서는 탱크와 장갑차가, 바다에서는 거대한 함정과 해상 풍력 단지가, 그리고 하늘과 우주에서는 항공기 엔진과 인공위성이 모두 한화의 이름으로 움직이는 세상. 한화는 이제 화약 냄새나는 굴뚝 기업이라는 낡은 껍데기를 완전히 벗어 던졌습니다. 인류의 미래를 책임지는 에너지와 첨단 기술의 제국으로 완전히 재탄생한 것입니다. 이렇게 조선이라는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면서 한화의 방산과 에너지 사업은 이제 단순한 성장을 넘어 기술의 대폭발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대한민국 기업 역사상 땅과 하늘, 바닷속 잠수함까지 모두 직접 만들고 무장시킬 수 있는 토탈 솔루션을 갖춘 기업은 한화가 유일합니다. 남들이 탱크 하나, 미사일 하나에 매달릴 때 한화는 거대한 방산 생태계를 통째로 구축해 버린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 화려한 부활 드라마 뒤에는 반드시 풀어야 할 냉혹한 숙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이 거대한 제국을 누가 어떻게 이끌어 갈 것인가, 그리고 이 시너지를 어떻게 지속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바로 3세 경영으로의 안정적인 승계와 서로 다른 사업 간의 조화입니다.
현재 한화의 미래는 김승연 회장의 세 아들이 이끄는 이른바 3인 3색 경영체제에 달려 있습니다. 장남 김동관 부회장은 그룹의 심장인 방산, 항공, 우주, 에너지를 진두지휘하며 글로벌 초일류 기술기업이라는 목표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차남 김동원 사장은 금융 부분에서 디지털 혁신과 글로벌 영토 확장을 주도하고 있죠. 삼남 김동선 부사장은 리테일과 로봇 사업을 통해 그룹의 새로운 먹거리를 발굴하는 최전방에 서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열쇠는 바로 통합 시너지입니다. 형제들이 각자의 영역에서 독립적으로 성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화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끈끈하게 협력하느냐가 진짜 승부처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건설의 노하우와 조선의 기술이 만나 2조 원대의 해상풍력 계약을 따낸 것과 같은 시너지가 계속해서 나와야 합니다. 한 지붕 세 가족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로 움직일 때 한화 제국은 비로소 완성될 것입니다. 결국 한화그룹의 이 드라마틱한 여정은 우리에게 한 가지 분명한 진실을 말해줍니다. 기업에게 위기는 단순히 힘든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왜 존재해야 하는가를 다시 묻는 가장 절박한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한화는 낡은 과거의 현금 창고가 말라갈 때 가장 안락했던 과거를 부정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미쳤다고 손가락질하던 가장 위험해 보였던 미래를 통째로 사들였습니다. 적자 기업을 품어 한국 방산의 심장으로 부활시켰고 태양광이 혹독한 겨울을 지날 때 해상 풍력과 미 해군 MRO라는 새로운 불씨를 살려냈습니다. 그룹의 정체성 자체를 화약 냄새나는 굴뚝 기업에서 인류의 미래를 책임지는 에너지와 첨단 기술 기업으로 완전히 바꿔버린 것이죠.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미래를 사들인 용기, 그리고 한 번 정한 길은 끝까지 밀어붙이는 뚝심. 이것이 바로 오늘날 한화를 다시 타오르게 한 진짜 원동력입니다. 과연 한화그룹은 이 거대한 대전환을 넘어 전 세계 시장의 판도를 뒤흔드는 글로벌 챔피언으로 우뚝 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승계와 투자라는 냉혹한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될까요? 그 답은 지금 이 순간에도 거친 바다와 우주연구소 그리고 미래 에너지를 향한 도전 현장에서 매일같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분명한 건 한화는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들의 모든 것을 걸고 가장 뜨겁게 타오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화의 부활 드라마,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슈와 이슈 채널의 행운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